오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음, 어제 제가 여기 음, 거리대 아이들 보여드렸는데요. 라즈아가 옆에 있는 요 아이가 누구인지 립스틱인가요? 이렇게 어, 문의하시는 분이 계셨는데요. 어, 요 아이는 립스틱이 아니고 이글비크라는 아이입니다. 이글비크 참 예쁘죠. 입술 라인이 어, 자주빛으로 이렇게 입술 라인을 진하게 그려주면서 너무 예쁜 이글비크입니다. 음, 그 옆에 여기 라자가 이쪽에 옆에 있는 아이는요, 메비우스 금인데, 메비우스 금 요거는 제가 친구들이랑 각각 하나씩 나누어 가졌던 아이입니다. 처음에 왔을 때, 음, 제가 구매했을 때는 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날 제가 어, 세 개를 구매해서 친구들한테 하나씩 나눔을 하고요. 똑같이 요렇게, 어, 키우고 있는데, 처음에는 요 아이가 자리를 잘 못 잡았어요. 그런데 어, 일 년이 조금 지나고 나서 이제 완전히 자리를 잡고 이렇게 짤뚱하고 촘촘하게, 어, 단수를 이루어주면서 아주 예쁘게 커가고 있는 메비우스 금입니다. 레드 에보니 요 아이도, 음, 제가 두 번째로 키우던 레드 에보니입니다. 첫 번째 품었던 아이는, 어, 지난해에, 지난해? 올봄? 올봄인가? 어, 아무튼 무름으로 갔죠. 그 아이 정말 예뻤던 아이인데 채정이 무섭다고 너무나 보내고 나서 너무나 아까웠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제가 레드 에보니를 하나 더 키우고 있어서 이 아이는, 어, 제가 들인 지가, 어, 이 년이, 만 이 년이 아직 되어 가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제가 처음에, 음, 키웠던 레드 에보니처럼 점점 다져져 가고 있습니다. 꽃대가 이제 줄기가 다 말라가지고 다 뽑아줘야 되는데 요 아이는 제가 아직 뽑아주지 않고 있네요. 어, 그리고 요 아이 워터닐리, 워터닐리 요 아이도, 어, 투명한 색감을 이루면서 가쪽으로 약간 주황빛을 내주면서 예쁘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배션입니다. 배션 금인데, 배션 금인데 금기는 어디로 갔는지 <laughs> 금기는 아직, 어, 다 사라지고 없어요. 처음에 올 때는 금기가 있었는데, 음, 농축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금기가 사라지는 거 있죠. 금기가 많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빙 요 아이, 어, 그새 위쪽으로 올라왔다고 하루 정도 됐다고 여기 약간, 어, 색감이 약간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간 손톱 끝도 살짝 빨, 살짝 이렇게, 어, 조금 빨개지는 감이 있고 한 일 주, 이 주 요렇게, 어, 노숙을 여기서 지금, 음, 승진을 했으니까 한 일, 이 주 후면은 약간의 변화는 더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요 아이 노릇노릇한 요 아이는 쿠스입니다. 쿠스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노릇하고 어, 입술 끝라인으로 붉게 이렇게 물드는 쿠스가 있고요. 레드 쿠스라고 또 제가 저기 아래에 보여드렸죠. 음, 회복시키고 있다는 레트망 아래쪽에 바구니 그 빨갛게, 어, 색감을 유지하는 레드 쿠스 요렇게 두 아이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마디바, 마디바 요 아이는 물을, 음, 자주 자주 주고 하면은 프릴이 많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물을 굶기면 이렇게 쪼글쪼글한 프릴을 잘 잡아주면서 캉캉 치마처럼 그렇게 예쁘게, 어, 주름을 지어주는 그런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요렇게 지금, 음, 흔들림이 있어서 제가 마사를 이렇게 채워줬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 흔들림 없이 아주 짱짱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 제가 이름을 몰라서 불꽃이라고 이름을 지어줬던 아이인데, 아, 요 아이 주황, 찐 주황빛으로 물들었던 아이인데요. 색감을 되게 많이 뺐습니다. 그래서 다소 초록한 연두연두한 그런 얼굴을 보여주고 있지만 요 아이 물들면 참 예뻐요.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불꽃 이름을 몰라서 제가 기존에 불꽃이라는 다육이도 있더라고요. 제가 이름을 짓고 검색해 보니까 그래도 무시하고 <laughs> 저는 그냥 요 아이를, 어, 불꽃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그냥 붙였답니다. 그냥 제가 부르면 되니까 식판대는 다육이 이름이 있다고 해서 안 된다는 법은 없으니까 <laughs> 그냥 저 나름대로 그냥 불꽃이라고 지어놓고 부르고 있습니다. 요렇게 제가 그냥, 어, 그냥 무지하게 이름 지은 불꽃입니다. 아, 요 아이 이름을 몰라서 그냥 예쁜, 어, 우리 캠핑 가면 불멍하잖아요. 거기 불꽃처럼 장작불에 불이 피어오르는 것처럼 그렇게 물이 빨갛게 들었을 때 그런 모습이라서 제가 불꽃이라고 지어줬던 아이입니다. 라자가 요 아이 아기아기한, 음, 신입이 아이, 어, 이제 입장이 많이 단단해지고 조금 연약한 맛이 있었는데, 연약한 감이 있었는데 얼굴도 좀 통통해지고 색감도 예쁘게 들어오고 다져지는 그런 모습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꼭 머리에 꽃 머리띠를 하고 있는 꽃 티아라, 티아라를 하고 있는 그런 수영을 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면 얼굴 머리 위에 예쁜, 음, 장미꽃 티아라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작은 자구를 큰 얼굴에 작은 얼굴을 이렇게 세 개를 뺑 두르고 있는 그런 예쁜 라자아가입니다. 라자아가 물듬은 다들 아시니까 너무 예쁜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제가 요 어, 라자아가를 키우고 있다가 너무 예뻐서 요 아이를 다시 드렸던 아이입니다. 이렇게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먼로, 오렌지 먼로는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아침에 제가 일어나서 봤을 때 라팔마 요 아이가 오, 여기 옆에 보시면 이렇게 보이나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 자구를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하엽을 떼준다고 이렇게 보는데 여기 옆에 뭐가 끼어 있어서 아, 저 아이는 또 저렇게 잎장 사이에서 자, 음, 잎마름이 있나 했는데요. 잎마름이 아니고 요렇게 자구를 뿜뿜 아가를 달고 있었습니다. 신기하게 요렇게 라팔마 요 아이 어, 지금 여기 화분에 꽉 찼는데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름을 가진 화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처음에 심을 때는 위에서 이렇게 보면 가쪽으로 마사가 보일 만큼 그렇게 크지 않은 아이였는데요. 많이 컸습니다. 요 아이도 이십이 년 오월 칠일 날 제가, 어, 데리고 와서 심었네요. 그런데 요렇게 일 년, 이제 일 년이 딱 일 년이 조금 넘었네요. 일 년하고, 일 년하고 삼 일이, 삼 일이 지났네요. 어, 일 년 사이에 요렇게 옆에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저희 집 아이들은 제가 화분을 작게 써서 그런지, 어, 웬만해서는 자구를 달아주지 않거든요. 그런데 라팔마 요 아이는 일 년이 딱 되었다고, 음, <laughs> 그동안 일 년 동안 잘 키워줘서 고맙습니다 하는 그런 보답을 하듯이 요렇게 옆에 자구를 하나 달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민 요 아이도 아, 얼굴이 많이 컸어요. 비를 자주자주 먹고 많이 컸고, 여기 밑에 아이들 하나씩 둘씩 떨, 떨군 그런 잎장 요렇게 던져놨는데 밑에 요렇게 잎꽂이가 된 게 보이죠. 어, 잎꽂이가 되어서 지금 조금씩 조금씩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예쁩니다. 여기 밑에, 음, 아가, 아가들, 아가들도 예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동민도 그렇게 큰 아이가 아니에요. 요 아이 또 꺼내다가 또, 어, 잎장을 떨굴까봐 요렇게 동민도 물드니까 참 예쁩니다. 쌍두로 된 아이인데 요 아이도, 어, 되게 목질화 된 묵둥이입니다. 아, 예쁘죠? 여기 밑에 자구들 보이죠? 이렇게 자구들이 예쁘게 지금, 어, 자라고 있습니다. 아, 요 잎장 밑에 있는 잎장 제가 이렇게 이동하다가 하나 둘씩 떨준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밑에다가, 음, 자구 번식 하라고 던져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홍시입니다. 홍시도 참 예쁜 아이죠. 이렇게 붉은 아이들이 여름에 약하다고 하는데, 어, 저는 그렇게 막 까탈스럽게 굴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붉은 애들이. 음, 그리고 여기 옆에 아이는 호주 배션입니다. 호주 배션 요 아이도 지금 물을 많이 빼고 초록초록합니다. 요 아이도 제가 줄기를 완전히 커팅을 하고 새뿌리를 받아서 지금 어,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요. 한 줄기 커팅한 지가 한 이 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음, 어제도 얘기한 것처럼 회춘하는 것처럼 초록초록하고 튼실하게 그렇게 자라고 있는 호주 배션입니다. 여기 외도 온슬로우도 노릇노릇한 얼굴에서 약간 연두빛이 올라오죠. 아이들이 요즘, 어, 비도 많이 먹고 빗물도 많이 먹고 성장한다고 이렇게 전부 다 초록초록합니다. 초록초록하고 쉘부르 요 아이, 아, 옆에 요렇게 자구를 달고 있는데, 어? 와, <laughs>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이거 뭐지? 어, 요 옆에 또 자구를 두 개나 달고 있네요. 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와, 요 아이 왜 이렇게 한쪽에서만 궁뎅이를 들면서 자구를 내고 있을까요? 여기도 지금 기존에 나왔던 자, 아이도, 아, 이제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서 제법 엄마의 얼굴을, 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아, 자구를 두 개 달고 있네요. 와, 신기합니다. 저희 집에 이렇게 자구를 잘 다는 창이 들어오다니 참, 아, 요 아이는 제가 직접 구매를 했는 아이인데요. 아, 정말 예쁩니다. <laughs> 쉘부르 요 아이 처음에 들었을 때 여기 보이는 요 아이처럼 요 아이가, 어, 케빈 카이저인데요. 케빈 카이저 요 아이보다 더 초록초록했습니다. 그래서 와, 너는 정말 너무 안 예쁘다 이러면서 다른 분한테 줄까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다른 저 아는 지인분이 쉘부르 요 아이 색감 물들은 걸 봤는데 너무 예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 집 아이, 아이는 초록초록해서 아이고 그렇게 물이 드는 거야 이렇게 하면서도 의심을 가지면서 어, 줄까 이렇게 했는데 어, 지인이 어, 다행히 거절을 해서 가지를 않고 저한테 있었는데요. 요렇게 지금은 색감을 많이 뺐어요. 많이 뺀 상태인데 요 아이가 물이 들면 정말 피멍처럼 요렇게 물이 들면서 너무 예쁘게 빨갛게 그렇게 물이 들어주는 아이입니다. 아, 저희 지인한테 갔으면 어쩔 뻔했나 하는 예뻐진 모습을 보고 그렇게 음, 이렇게 안도의 한숨을 쉬었던 <laughs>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자구를 하나 달고 키우고 있었는데 와, 옆에 또 이렇게 예쁘게 자구를 두 개 달고 있네요. 와, 신기합니다. 저희 집에 자구가 이렇게 생기는 아이들 보면 참 신기합니다. <laughs> 좀처럼 자구를 달아주지 않는 저희 집 아이들인데 요렇게 자구를 또 달아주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원종 푸에블라라는 아이입니다. 원종 푸에블라. 립스틱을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한데 립스틱이 보면은 얼굴이 입장이 길쭉하게 그렇게 됐잖아요. 근데 요 아이는 원종 푸에블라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연등도 제가 마사를 어 흔들림 없게 채워주고 나서 왠지 짱짱해진 그런 느낌이 드는 거, 드는 거예요. 그냥 제가 생각하기, 생각하는 거겠죠. <laughs> 원래도 짱짱했는데 이렇게 만졌을 때 흔들림이 없으니까 왠지 단단해졌다는 그런 느낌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오렌지 먼로, 요 아이도 오렌지 먼로인데 요 아이도 색감을 많이 뺐습니다. 색감을 많이 빼고 어, 지금 뽀얀 백분에 뽀얀 색만 이렇게 보이고 살짝 어, 색감을 유지하고 있는 오렌지색으로 유지하고 있는 오렌지 먼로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후레뉴 요 아이 제가 합식해줬던 아이죠. 아, 예쁩니다. 요 아이도 연거푸 물을 많이 먹고 얼굴이 조금 수형이 음, 동그랬던 수형이 조금 흐트러진 감은 있는데 그래도 예쁜 수형은 요렇게 유지하고 있는 음, 후레뉴입니다. 후레뉴 통통한 얼굴이 너무 예쁘죠. 아, 예쁩니다. 제가 합식하고도 너무 어, 두 아이를 한 몸처럼 <laughs> 합식을 했는데 제가 합식을 하고도 너무 뿌듯해했던 그런 후레뉴입니다. 이 아이가 얼굴이 조금 수형이 흐트러져서 처음 식재할 때처럼 그렇게 예쁘진 않지만 이 아이는 메비나 금인데 메비나 금이 어, 금인 아이들은 직광에 놔두면 안 좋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럴까요? 좀처럼 얼굴 사이즈를 이렇게 키워주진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얼굴이 짱짱해지는 맛이 있어요. 통통하고 왠지 이렇게 딱딱해서 딱딱하고 음, 단단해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 여기 화분에 거의 조금 꽉 차는, 꽉 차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헐빙한 모습은 없었는데요. 점점점 더 이렇게 헐빙해지는 그런 느낌이다. 너무 단단하게 다져지다 보니까 아이가 그런 어, 느낌을 받는 것도 같은데, 아, 요 아이 음, 베란다 안에 선반에 놓고 키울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얼굴 사이즈를 조금씩 키우고 있고 다져지는 감은 있는데 얼굴이 조금씩 작아지는 느낌이 있어요. 단단해지니까 입장도 나오는데 촘촘하게 나오고 하니까 음, 촘촘하게 나오면서 다져지니까 아이 얼굴은 커지진 않지만 그래도 색감은 너무 예쁘고 어, 얼굴 수형도 너무 예쁜데 사이즈를 조금 더 키웠으면 하는 그런 욕심에 아, 요 아이 그, 음, 베란다 안에 선반해서 키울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잠깐 하게 되는 메비나 금입니다. 메비나 금. 투톤으로 너무 예쁜 색감이 뭉크인데요. 처음 들을 때는 정말 또렷하게 위와 아래의 어, 색감이 투톤이었는데 저희 집에 와서 노숙을 하면서 이렇게 완전 투톤인감은 조금 사라지고요. 자연스럽게 믹스되는 그런 색감으로 변하고 있는 뭉크입니다. 뭉크 요 아이도 어, 많이 다져졌습니다. 많이 다져주고 요 아이도 저희 집에 온지 음... 요 아이도 이십일 년 십이월 십팔일 날 제가 데리고 왔네요. 어, 요 아이도 아직 이 년이 되지, 채 만 이 년이 되지 않은 아이입니다. 뭉크 참 예쁘게 다져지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둥근이 비치 후리데입니다. 와, 너무 짱짱합니다. 요렇게 큰 얼굴 사이로, 어, 작은 아가들이 요렇게 뺑 돌아가면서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어, 자구도 이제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정말, 어, 잎장 한두 개만 요렇게 뿅 하고, 음, 마사 사이에서 쏙 나왔는데요. 많이 성장을 했죠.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요 아이가 키가 또 커주면, 음, 요쪽에 이렇게 위에서 보면 약간 길쭉한 그런 수형이죠. 그런데 자구, 여기 밑에 있는 자구가 이렇게 커주면 동그란 수형을 잡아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페리도트, 파양됐던 페리도트, 그 색감 물든 걸 보고 너무 예뻐서 두 번째로 드렸던 페리도트입니다. 이 페리도트도 두 포트를 제가 합식해 준 거예요. <laughs> 이렇게 꼭, 음, 한 몸처럼 그렇게 보이죠. 그런데 요 아이 두 포트 합식해 준 아이입니다. 그리고 노마, 제가 분갈이 해줬다는 노마도 요렇게 예쁘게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어제 제가 영상을 올릴 때 여기 밑에 간이 레트망에 제가 바깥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화분을 내놓고 있잖아요. 그런데, 음, 구독자님 한 분이 여기 요 사이로 어떻게 화분을, 어, 나갈 수 있나요? 그렇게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본인은 잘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 난간과 난간 사이에 요 간격이 이렇게 보면 한 십이, 십이, 십일, 십일 정도 돼요. 간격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요 십일 정도 되는 요 간격 틈 사이로만 요렇게 보시면 보이죠? 틈 사이로 빠져나가는 화분만 제가 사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을 제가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틈 사이로 화분이, 아이고 잠시만요.
이렇게 보면 틈 사이로 화분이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틈 사이로 이렇게 화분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어, 들락날락 할 수 있는 <laughs> 요렇게 보이죠? 요렇게 뺐다가 넣었다가 요렇게 할 수 있는 그런 화분만, 그렇게 작은 화분만 제가 어, 여기 사이에 이렇게 놓고 바깥으로 레트망을 설치해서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어, <laughs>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칠 센티미터, 팔, 칠, 팔 정도 되는 음, 팔 센티미터 이하 정도, 팔 센티미터 이하 화분만 제가 여기 레트망에, 어, 간이 레트망에 화분을 놓고 노숙을 한다고 생각하면 되죠. 그리고 여기 레트망은 다이소 가면 요런 레트망이 있잖아요. 요렇게 길쭉한 요런 레트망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레트망이 있어요. 요 레트망을 음, 저는 지금 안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요걸 바깥으로 요렇게 바깥으로 요렇게 내셔서 뒤에다가 고정을 하는 겁니다. 뒤에다가 요 레트망을 요렇게 고정을 해서 고정을 하고 그렇게 고정을 하고, 그리고 또 다이소에 가면 요렇게 고리가 있는 요렇게 요렇게 고리가 있는 또 레트망 바구니가 있잖아요. 그 바구니를 요렇게 걸어서 제가 어, 걸어서 이제 여기 레트망과 바구니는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다 쪼은 게 보이죠. 요렇게 제가 보시면 요렇게 이제 요렇게 설치를 하는 겁니다. 요렇게 설치를 해서 바깥으로 요 레트망을 고정을 시켜서요. 그렇게 해서 여기 바구니 위에다가 어, 다육이를 놓고 노숙을 시킵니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설치를 했죠. 보이시죠? <laughs> 그냥 다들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냥 혹시나 해서 제가 그냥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노숙을 해요. 어, 요렇게 하니까 몇 년을 제가 요렇게 위에 요렇게 걸이대도 있지만 아래쪽에 요렇게 간이 네트망 또, 어, 노숙할 수 있는 그런, 음, 바구니를 달아서 하니까 되게 편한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음, <laughs> 저 나름대로 노숙을 최대한 많이 하려고 어, 머리, 이 머리, 저 머리를 씁니다. 그래도 올해는 제가 분갈이를 하면서 화분을 계속 사이즈를 줄여서, 그리고 풀분에 심은, 창대는 풀분에 심은 아이들이 많으니까 정리할 때, 걸이대 위에 정리를 할 때, 어, 여백이 많이 안 남게 그렇게 이제 공간 활용을 잘 할 수 있어서요. 아, 올해는 정말 이렇게 간이 레트망에 설치를 조금만 한 것 같아요. 그전에는 여기도 음, 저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이렇게 일 단, 이 단으로, 음, 하고도 또 저기 에어컨 실외기 쪽에 있는 반대쪽에도 지금처럼 이렇게 어, 이 층으로 해서 그렇게 노숙을 했거든요. 그만큼 어, 다육이도 많았거니와 수량은 똑같지만 이제 화분을 줄이다 보니까 여기 걸이대 위로 올라간 아이들이 많겠죠. 화분을 사이즈를 줄이니까. 그래서 올해는 다행히 요렇게 여기 요쪽에 요렇게만 지금 음, 간이 네트망을 이용해서 어, 걸이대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내년에는 또 아마 어, 요것보다 더 조금 <laughs> 간이 네트망 바구니를 설치하지 않을까 합니다. 또 일 년이 지나면 아이들 묵어지면 얼굴 사이즈가 또, 자, 또 그만큼 작아질 거니까요. 그러면 또 제가 더 작은 화분으로 음, 이사를 시켜주겠죠. 그렇게 매년 해마다 하다 보면 이제 여기 밑에 있는 간이 네트망 어, 걸이대도 완전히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려면 제가 더 이상 다육이를 구매를 하지 말아야 되는데, 아, 그것은 정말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어, 이렇게 오늘은 그냥 댓글에 올라왔는 어, 그런 궁금해 하시는 얘기로 어, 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저희 집 다육이 아이들 몇몇 아이 보여드렸습니다. 아, 햇살이 아우, 너무 따갑습니다. 어젯밤에는 또 날씨가 조금 춥더라고요. 그래서 아, 조금 쌀쌀하다 이랬는데 또 오후가 되니까 이렇게 햇빛이 따갑습니다, 여러분. 아, 햇살 너무 따가우니까 외출하실 때 어, 선크림도 잘 바르시고 또 모자도 꼭 착용하시고 그렇게 하시면서 어, 생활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두저, 두서없이 또 어, 저희 집 다육이 아이들 보여드리면서 소식 전해봅니다. 어, 남은 시간도 웃음 가득하고 어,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